자, 일 번입니다. 함수 y는 사의 x제곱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역. 정의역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다. 자, 이게 지수 함수 형태죠. 밑이 사. 자, 밑이 영, 자, 밑이 일보다 큽니다. 그죠? 자, 밑이 일보다 크면 이게 증가함수가 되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x값이 영일 때, x가 영일 때 일을 지나니까 이런 형태로 증가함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정의역은, 자, 정의역은 x값의 범위인데, 자, 왼쪽으로도 계속 가고 오른쪽으로도 계속 가니까 실수 전체가 맞고요. 영 콤마 일 지난다. 그래서 x에 영 집어넣으면 요점 영 콤마 일을 지나야 되고요. 자, 점근선 x축이다. 그렇죠? 이게 점근선이죠. 자, 지수함수 잠깐 보시면, 어, y는 a의 x제곱 플러스 b가 있다 그러면 이 상수항이 점근선이 돼요. Y는 b가 점근선입니다. 점근선이 중요하니까 알아두시고요. 자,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자, x값이 증가할 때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니까 y값도 감소가 아니라 증가죠. 따라서 리을은 틀렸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